사마귀 마을에서 3대장을 물리친 꼽사리. 자연스럽게 열린 문을 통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는데.
할나 유저들 사이에서도 악명 높은 지역인 킵동에 왔습니다. 아예 지도상인이 사전에 경고를 하더라고요.
여기는 좀 빡센 곳인가 봐요.
맵도 뭔가 좀 이상하게 뜨는데 왼쪽에 공간이 더 있으니까 이렇게 뜨는 거겠죠? 그래도 그냥 돌아가는 건 아쉬워서 살짝 구경해봤습니다. 제일 특이한 건 지렁이들이 오가는 맵 구조인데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지나가야 합니다.
우와!
전체적으로 어둡고 비좁은 데다가 땅에서 벌레들이 튀어나오고 길도 어려워서 왜 사람들이 싫어하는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오우씨. 근데 맞게 가고 있는 거야? 아, 나침반을 빼가지고 <laughs> 큰일 났네.
그래도 계속 위로 올라가니까 익숙한 곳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좀 맞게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떻게 좀 찾아왔는?
Scan the area.
야, 너도 나와. 어? 아니, 괜히 깽판 치고 간 것 같네. <laughs> 오우씨. 아, 이런 것 좀 하지 마라. 아이.
다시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빠지니까 숨겨진 길이 있었고 익숙한 버섯 황무지로 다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길을 찾아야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가자면 저희가 플레이하는 일반적인 게임들의 진행 방향은 A에서 B로, B에서 C로 이런 일직선 진행이잖아요. 이미 뚫었거나 막혔던 지역은 다시 안 갑니다. 하지만 할로우 나이트는 A에서 B로, B에서 다시 A로, A에서 C로 이런 식으로 뺑뺑이를 돕니다. 모든 지역이 맵의 중심지를 기준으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고 저번화에 잠깐 나왔던 산성다리처럼 막혀있는 길이라도 특정 지역에서 어떤 아이템을 얻으면 지나갈 수 있습니다. 결국 처음으로 돌아가게 돼 있는 거죠. 이런 장르를 이제 메트로베니아라고 하는데 여기까지는 어려우니까 스킵. 자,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깊은 둥지 버섯 지역을 지나서 다시 눈물의 도시로 왔습니다. 지상 분수대 우측길은 막혀있어서 갈 수 없었지만 도시 건물 쪽에 아직 안 뚫은 길이 두 개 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건물을 올라가던 와중에
어? 뭐 나온다 이거. 아, 잠깐만, 나 돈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 나 나침반이랑 자동 펫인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아, flag. 아, 아깝다. 아이, flag 괜히 세웠어. 아이씨. <laughs> 아, 근데 할만했는데, 그죠?
이 자식이 자꾸 페이크를 놓고 있어. 잡았다. 별것도 아닌 게 까불어. 어, 뭐야? 어! 아, 2패 있나? 아, 2패 있구나. 아, 끝났다. 아, 발악 패턴이었구나. 아, 깜짝 놀랐네. <laughs> 흡수함, 고독한 강화. 우와, 우와, 뭐야? 어, 이거 뭔가 강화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그렇구만. 나 눈치 빠르거든. 신성둥지의 문양. 근데 이쪽이 길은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그냥 문양 먹으러 오는 곳인가 보다. 아닌가? 길 맞나? 모르겠네. 아씨, 길 좀 물어보고 죽일걸. <laughs> 아니, 돈도 많은데 여기 꼼짝없이 갇혔네. 와, 진짜 어디지 길이? 어? 아, 여기구나. 잠깐만. A. 으아! <laughs> 여기였어! 다 죽어, 이씨. 내가 토르다, 이 자식들아. <laughs> 와, 이거 타격감 지리네? 구해줄게, 임마. 어? 뭐야, 여기. 오, 아이템 파는 거구나. 문양은 하나만 팔아볼까요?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거. 그냥 원래 팔라고 있는 아이템 같기도 하고요. 왕도의 수록? 가진 게 너무 많아서 무섭다, 야. <laughs> 이따가 와야지. 비파리 동불? 아, 근데 이거 사면, 아, 필요하긴 해. 필요하긴 한데 왜 이렇게 안 땡기지? 단순한 랜턴이라 그런가? 아, 그래도 사자. 언제 또 1800원 모으겠냐. 랜턴은 그냥 자동 장착인가봐요. 부적 같은 건 아니네. 아니, 근데 이거 이제 보니까 샌즈 닮았네? 저 왕의 길이 내가 왔던 곳 아닌가? 여기서 더 진행하기 전에 미리 빼먹은 것들을 챙겨가려고 튜토리얼 장소였던 왕의 길부터 다시 샅샅이 뒤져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원래라면 돌아갈 수 없겠지만 이젠 갈고리가 있어서 등반이 되거든요. 역시나 모르고 지나쳤던 장소가 하나 있었고 지하 보물상자에서 전사자의 분노라는 부적을 하나 먹었습니다. 효과는 체력이 한 칸 남았을 때 공격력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또 돌아다녀 봤는데 갈 수 있는 곳이 없어서 돌아왔어요. 상점 꾸준히 들러주면서 재고 확인하고 애벌레 보상도 받아줍니다. 또 이제 이런 가시 같은 장애물도 패링이 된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패링과 갈고리를 잘 이용해서 넘어가주면 녹색거리 밑으로 빠지는 길로 올 수 있고 여기서 우물안 몰래기라는 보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처음엔 그냥 미니보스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꽤 어렵더라고요. 탄막을 뿌리면서 평타를 치고 점프까지 해버리니까 제가 멀티가 잘 안돼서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생명열 부적을 가지고 와서 깨줬습니다. 잡으니까 마지막 가면 조각을 하나 주더라고요. 여기에 대한 설명이 아예 없어서 전혀 몰랐는데 4개를 모으면 체력 한 칸을 늘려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뭐 부적 상점에서 칸 하나 늘려주고요. 더 돌아다니다가 열차를 하나 찾았는데 아직은 상호작용 되는 게 없더라고요. 투입구로 보이는 장치 자체가 작동을 안 합니다. 뭐 그래도 언젠가는 쓸 수 있겠죠? 저번에는 돈이 없어서 가난뱅이 소리를 들었지만 이젠 돈이 생겨서 사마귀한테 용돈도 줘봤습니다. 돈 주니까 그때부터 부적을 팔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전부 허술한 접두사가 붙어서 이걸 장착한 상태로 죽으면 부서진다고 합니다. 좀 쫄리긴 하지만 탐욕 부적은 하나 사줬어요. 나중에 지오 노가다 해야 할 때 좋겠죠? 마지막으로 저번에 못 지나갔던 corruption을 통과해서 가면 조각을 하나, 여왕의 정거장에 있는 가시길을 지나서 다시 또 하나, 이렇게 총 2개를 다시 먹어줬습니다. 이제 놓친 건 얼추 전부 수집한 것 같죠? 다시 왕도의 수로부터 시작합니다.
어? 의자 있다는데 여기? 아, 이거 맞아? <laughs> 왜 아닌 것 같지? 설마 구라를 치겠어요? 있긴 하구만. <laughs> 좀 기울어져 있는데? 야! 이거 기울어져 있으면 그거를 좀 <laughs> 원래대로 돌려놔야지. 그대로 그냥 앉아버리네. 어? 잠깐만, 여기 갈 수 있나? 이거 잘하면 얘네 발판 삼아가지고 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됐다 됐다! 야, 잠깐만 잠깐만! 죽는 건 계획이 없었어! 어떻게 좀 어거지로 되긴 했는데요? 아헤이! 여기 맵 디자인 좀 마음에 안 드네? 어? 와, 지도 좀 사자. 아니, 얘 완전 숨어있네 그냥? 어? 아, 옆으로 쭉 빠지면 황무지로 다시 가는구나. 일단은 다시 지나가야겠죠? 우와, 아프다. 와, 여기 맵 구조 개빡세네? 얘네 애벌레 애들이 엄청 짜증난다. 아니, 세 번 죽여야 돼. 아이씨. 야, 이거 보스잖아. 안돼 안돼. 나 돈 너무 많아. 아, 제발. 아, 얘는 보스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근데 뭐 어쩔 수가 없긴 해요. 보스면 싸워야 돼. 어? 아, 휴. 어, 다행이다. 아, 음식 파는 친구야?
어?
야, 썩은 알이 음식이. 아, 그래도 나쁜 친구는 아니네요. 아, 이러면 저 보스를 잡아야 되나? 요거 파편도 한번 사보고. 그릇은 뭔지 모르겠네. 가면 그니까 제 얼굴 닮은 거는 체력이거든요? 그릇은 모르겠네.
오, 깜짝아. <laughs> 나는 지지예요. <laughs> 지지야? <laughs> 이런 귀엽네. 아, 얘 뭐 죽었을 때 도와주는 그런 거 같은데요? 이거 계속 집중 이거 하나 사죠. 이러면 돈 얼추 맛있게 쓴 거 같은데? 야, 여기는 아직도 못 가? 나 그냥 <laughs> 단번에 도시 내려가면 안 될까? 아, 이것만 탈 수 있으면 아래로 바로 갈 수 있는데? 아, 아직도 제대로 못 본 게 좀 많은 것 같은데 그게 뭔지 잘 모르겠네. 와, 근데 진짜 불친절하다. 이거는 근데 불친절이라고 하기에도, 아니 그냥 이건 아예 알려줄 생각이 없는데요? 어, 뭐야? 아니, 여기 원래 저 자식이 입막하던 곳인데? 야, 이 개자식아. <laughs> 아니, 뭐야. 우와! 어? 아, 이거는 또 부적이네? 아, 대못범이. 어, 나쁘지 않은데? 잠시만, 님들 이거 딱 보세요. 난 잘 모르겠거든? 근데 뭐 범위 넓어서 나쁠 건 전혀 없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가보자. 아, 이제 애들이 나 안 때리네. <laughs> 인사하네, 애들이. 내가 사마귀의 왕이 됐어. 아! 얘네들은 아직 있네? 어이어이, 그래 그래. 어이, 수고하고. <laughs> 쟤는 뭐야? 저런 애가 있었나? 야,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너? 아이씨, 이제도 구해야 되잖아 이러면. <laughs> 아이씨, 아이 귀찮아라. 잠깐만, 야, 너 거기 딱 기다려. 저 어떻게 가야 돼 저기는 또. 아이고, 그냥 지나가면 되겠지? 어. 아! 아, 나 피 채우는 것도 없어가지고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 죽는 거는 가오가 안 살잖아요. 아, 이거 어떡하냐? 할 수 있어?
No.
아!
You are my.
아, 나 대시랑 <laughs> 아니, 님들 이게 키가 Z, X, C 이게 끝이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헷갈리냐? <laughs> 아니, 세상 이보다 단순할 수가 없는데 왜 이렇게 헷갈리는 거지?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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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더럽게 어려운 곳에 있네. 이거 어떻게 간 거야? 어! 아! 흐! 야, 너 죽을래?
브레타, 길 한번 거창하게 잃었네.
와, 잠깐만, 얘네를 소환한다고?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와, 아니 뭐 정비할 시간도 없게 나와. 우와, 야, 이거 전사자 때문에 깼다. 애들 원컵 나는 게 편하네. 와, 아, 개극혐인데요? <laughs> 야, 뭐 이런 애가 다 있냐. 흡충둥지 벗고 부적인가? 아, 근데 그래도 그냥 단순히 쟤만 엄청 소환하는 얘네. 막 어려운 패턴이 있는 건 아니었구나. 아, 뭐 더 좋은 건가 이게?
뭔 소리야? 이 호탕한 목소리는 뭐야? 어? 보스인데 이거는?
정답입니다.
에이, 이거 아니다. 나 자석배 들고 왔는데. 아이고. 이야, 막 똥똥 지는데요? 뭐 더 있냐?
어? 잡았나? 뭐야? <laughs> 그렇게 안 어려운데요? 원트인데 원트? 수호기사의 문장. 어? 딱 봐도 약간 맷집 올라가는 그런 것 같은데?